이번에는 기록이 팝니다. 자, 컨셉 이십삼 번 여러 가지 사각형 사이의 관계 가볼게요. 거기 다 이렇게 돼 있나? 자, 첫 번째 요거. 그림을 다 그리는 것보다 이게 나을 것 같아서 요거만 빼왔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요 컨셉 이십삼 번은 따로 뭘 배워, 더 배우는 건 거의 없어요. 대신에 뭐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것들을 정리하는 거야. 오케이? 됐니? 잠깐만. 하나 더. 멈춰줘. 얘들아, 등변사다리꼴 지금 마지막으로 배웠잖아. 평행사변형은 그럼 등변사다리꼴인가? 아니죠. 맞지? 그치? 그러니까 등변사다리꼴은 평행하지 않은 두, 남은 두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잖아. 근데 평행사변형은 그치? 네? 그리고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냐면 거기 위에 저렇게 나와 있어요. 직사각형은 등변사다리꼴 맞는데 마름모는 두 네, 그러니까 이웃한 두 내각의 크기가 서로 다름으로 등변사다리꼴이 될 수가 없대요. 이해가? 됐니? 그러니까 지금 등변사다리꼴은 평행사변형을 포함해 안 해? 포함하지 않아. 오케이? 그냥 사다리꼴이 등변사다리꼴을 포함하는 거야. 그치? 돼? 이해가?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자, 그러니까 지금 사각형 중에 첫 번째 이렇게 갑시다. 이걸 좀 채워나갑시다. 사각형 중에 어떤 성질이 생기면 사다리꼴이 돼? 사각형이 어, 이 조건을 만족시키면 사다리꼴이 될 거야. 어떤 조건? 그치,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 그죠? 사다리꼴이라고 얘기할 거야. 그지? 사다리꼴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이니까. 그지? 돼요? 돼? 자, 두 번째. 평행사변형은 사다리꼴과 달리 하나 더 뭐가 필요해? 나머지 한 쌍도 평행할 거야. 그치? 그러니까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기 시작한 거죠. 여기까지 돼요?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어렵지 않죠? 너 무슨 생각하고 있는데? 아닌데. 일단은 지금 수학, 이 생각은 아닌데. 사각형 얘기는 아닌데. 자, 세 번째.
자, 평행사변형이 뭐가 되고 싶대요? 직사각형이 되고 싶대요. 자, 삼 번이 될 수 있는 건 여러 가지인 것 같아. 한 내각의 크기가 뭐여도 되고 구십 도여도 되고요. 그죠? 맞니? 또 아니면 이걸 같은 말 뭐? 이웃하는 두 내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건 그치. 모두 구십 도라는 걸 그치. 얘기해주고 있는 거고요. 맞죠? 또 하나 뭐 대각선의 성질도 있었어. 그치? 대각선 뭐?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라고. 그러니까 셋 중에 하나만 만족해도 그치. 평행사변형은 뭐가 될 수 있었어? 직사각형이 될 수 있었어. 그치? 돼? 돼요? 자, 사 번은 이번엔 평행사변형이 뭐가 되고 싶어? 마름모가 되고 싶어. 돼요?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려면 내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거나, 그지? 맞아요? 혹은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거나, 맞죠? 아니면 대각선이 서로 직교한다든가, 그치? 그러면 마름모가 됐죠. 돼요? 그럼 사실 오 번은 직사각형에서 마름모의 성질을 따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직사각형이 마름모의 성질까지 갖고 있으면 그게 정사각형이잖아. 거꾸로 직사각형이, 그죠? 마름모가 정사각형이 되려면 직사각형의 성질을 갖고 있으면 되죠. 똑같은 게 쓰일 거야, 그냥. 그치? 얘가 그러니까 오 번이 그냥 뭐랑 같은 거야? 사 번이랑 같은 거고 얘가 삼 번이랑 같은 거야, 그냥. 그죠? 될까? 여기까지 되십니까? 할 수 있겠어? 안 어렵죠? 오케이? 됐어? 자, 요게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는 여러 가지 사각형의 대각선의 성질이 나와요. 이미 알고 있죠? 자, 평행사변형의 대각선. 아, 이거부터 갈까요? 방금 했던 등변 사다리꼴은 어떻다고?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다고. 맞습니까? 맞죠? 증명도 했죠, 우리? 그지? 평행사변형은 또 마찬가지로 대각선의 길이가 아 서로 같진 않구나, 그지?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해요, 그죠? 맞나? 서로 이등분합니다. 이거를 나중에는 중점이 일치합니다라는 말로도 쓸 수 있을 거야. 됐어? 됐니? 자, 직사각형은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하고 플러스 뭐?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라는 얘기까지 쓰겠죠. 맞아? 마름모는 지금 머릿속에 다 떠올리죠? 평행사변형의 대각선, 그죠? 직사각형의 대각선, 이것도 다. 오케이? 자, 마름모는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하면서 서로 수직. 서로, 그러니까 한꺼번에 쓰면 수직 이등분. 맞아? 마지막 정사각형은 대각선이 서로 수직 이등분하고 플러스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라는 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겠네요. 오케이? 돼요? 마지막 세 번째. 각 사각형의 중점을 연결한 사각형. 이거 그냥 암기해 버리세요. 오케이. 자, 요겁니다. 평행사변형 중점 연결하면 평행사변형이죠. 직사각형은 마름모, 마름모는 직사각형. 얘네들은 서로 크로스가 된대요. 오케이. 그리고 정사각형은 자기 자신. 정사각형. 오케이. 근데 등변사다리꼴은 마름모가 된대요. 오케이. 암기합시다. 이 다섯 가지는. 오케이. 될까? 이러면 거의 끝나요. 우리 교재. 평행선과 넓이 빼고는 다 한 거야. 요건 또 조금 다른 얘기라서 다음 시간에 다시 설명할 거야. 알겠지? 문제를 살짝만 보면 음, 이가인 너 왜 계속 괴롭혀? 하은이? 재밌어? 너 그러다가 하은이가 화내면 어떡하려고? 어? 이렇게까지만 한번 풀어봅시다. 자, 칠십구 번부터 볼게요. 다음 그림은 일반적인 사각형에 대해서 어떤 조건을 붙여서 만들, 그러니까 정사각형이 되는 과정입니다. 조건이 옳지 않은 것. 사각형이 사다리꼴 되려면, 그치, 한 쌍의 대변이 평행, 맞죠? 맞죠? 그리고 사다리꼴 평행사변형이 되려면 나머지, 또 나머지 다른 한 쌍이 대변이 평행하면 돼요. 그죠? 맞지? 세 번째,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려면 한 내각의 크기가 구십 도, 같은 얘기 뭐 이웃하는 내각이 서로 같은 거, 혹은 대각선이 길이가 서로 같은 거. 맞습니까? 맞아요? 어, 그 중에 이웃하는 두 각의 크기가 같다. 맞죠? 자, 한 번 더. 이웃하는 두 각, 두 변의 길이 같으면 그치, 마름모가 될 수 있는 거 맞죠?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려면 네 변의 길이가 같다. 같은 말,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 혹은 아니면 뭐 대각선이 서로 수직 이등분이다. 맞습니까? 오 번은 직사각형은 이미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요. 거기에 플러스 추가해야 돼. 뭐를? 직교를 추가해야 되지 같다가 추가되면 의미가 없죠. 오 번이 틀렸네요. 네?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머릿속에 확 잡혀있고 이제 그때그때 바로바로 튀어나와야 문제를 수월하게 풀 거라고. 아니면 그때그때 막 찾아야 되잖아. 그지? 그 시험 중에서는 찾을 수도 없을 거 아니야. 그죠? 자, 또 볼게요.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을 모두 골라달래. 누구죠? 일단 니은 맞습니까? 리을 맞고 비읍 맞네요. 그죠? 나머지 왼쪽은 다 아닌 것 같은데, 그지? 맞죠? 평행사변형은 항상 같지 않고요. 마름모도 항상 같지 않아요. 그죠? 맞죠? 사다리꼴 또한 마찬가지고요. 그죠? 오케이. 자, 에이비씨디는 평행사변형이래요. 근데 비오랑 디오랑 같대. 상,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평행이니까 당연히 그렇지 않나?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이에프랑 비디랑 같대. 맞니? 그러면 이비에프디는 어떤 사각형인가? 어떤 사각형이죠? 마름모. 잠깐만. 어떻게 본 거야? 일단은 이등분이야, 그지? 이건 너무 당, 야, 비오랑 디오랑 같은 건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그치? 왜? 여기에 뭐니까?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이니까 서로 이등분하는 거 맞죠? 맞아? 맞니? 그러니까 이 길이 이 길이 같았어, 그지? 근데 이 길이도 이등분이 되나? 된다고 어떻게 말할 수 있죠? 어? 이비디가. 그치, 이등변 삼각형이 되죠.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죠. 맞죠? 왜? 여기서 내린 수선이, 그치? 이등분까지 했다는 거니까. 수직 이등분선이 될 거니까, 그치? 맞아? 수직 이등분선 위에 있는 점들은, 그치, 다 이등변 삼각형을 만드는 얘기죠. 돼요? 그럼 이 길이, 이 길이 같고, 그럼 이 길이, 이 길이도 같을 거고, 그죠? <clears throat> 그럼 이 길이, 이 길이까지 같다라고 얘기를 하겠죠. 맞니? 그러니까 마름모라고 얘기를 하겠네요. 그죠? 오케이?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도 계속 등장하네요. 그죠? 자, 얘도 봅시다. 뭔가 그림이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 천천히 해봅시다. 직사각형이에요. 에이씨의 수직 이등분선 이 만나는 점은 각각 이에프라고 합니다. 에이에프, 에이에프, 씨이. 요 새끼의 둘레의 길이를 구할 건데 잠깐만. 에이에프씨이의 정체는 뭐야? 이것 또한 마름모 아니야?
이 길이, 이 길이 같거든. 그지? 맞죠? 평행이니까 이렇게도 같을 거 아니야. 그지? 맞아? 평행사변형까지 되는 거니까. 맞습니까? 그러면 요 길이가 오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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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가 되는 거 맞습니까? 답 이십. 끝났죠. 될까요? 이해가? 민채 돼? 오케이. 좀만 기다려. 내가 뽑아놓을게. 자. 보기의 사각형 중 각변의 중점을 연결해서 만든 사각형의 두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대. 잠깐만. 기억. 평행사변형을 중점 연결하면 평행사변형 맞나요? 니은. 직사각형은 뭐가 될 거라고? 마름모. 마름모는 직사각형. 그죠? 정사각형은 정사각형. 등변사다리꼴은 마름모가 될 겁니다. 그죠? 맞아요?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거? 너 아니고, 너 아니고, 너 맞고, 너 맞고, 너 아니네요. 그죠? 맞죠? 이 오른쪽을 봤을 때. 맞습니까? 그러니까 디귿, 리을 답이겠네요. 그죠? 오케이? 돼요? 자, 마지막. 이에프가 오일 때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래요. 중점을 연결했으니까 이에프지에이치도 뭐가? 정사각형이 될 거야, 그지? 맞아? 그러면 이거 어떻냐는 거죠? 중점을 연결했어요, 그죠? 맞니? 그리고 이에프지에이치의 입장에서 보면 쟤는 뭐니까? 대각선이니까 수직 이등분이에요. 그죠? 돼요? 그러면 이 삼각형과 사실 이 삼각형은 합동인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동그라미 동그라미 얘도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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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이 넓이의 몇 배라는 거야? 두 배였다는 거 아니야? 에이비씨디는? 그치? 하나씩 더 있는 거잖아. 두 배가 된 거잖아. 끝났죠? 뭐 원래 이 넓이가 몇인데? 이십오 제곱센티미터니까 오십. 답이라는 거죠. 이해가 돼? 됐어? 정리하시고 어디